취준생 용진 씨의 하루. 함박눈이 내린 어느 1월, 용진 씨는 방송 준비에 한창이다. 오랜만에 방송 출연에 긴장한 모습도 잠시, 방송이 끝나자마자 누군가와 약속이 있다는데
아빠가 저기 한능검 시험 준비하는 거 알지?
음, 예,
올해 22살이 된 첫째 아들이다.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았어. 이번 주 토요일 아니야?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제 점검을 하고 있는 중인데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화, 수, 목, 금, 토 5일 남았거든?
음,
책 제목이 확 땡겨.
예,
7일의 기적이야. <laughs> 기적이 일어나길. 선거는 이 벼락치기로 하면 안 돼.
음,
그래서 이제 국민들한테, 유권자들한테 잘 다가서고 오랫동안 신뢰를 쌓아야 되는 건데, 벼락치기 한 사람들 뭐 다 오래 못 가.
음,
근데 이도 바라는 건 있는 거지.
음.
용진 씨, 시험을 코앞에 두고 걱정이 참 많다.
공식 문제 안에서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 나오면 얘 나온다, 이거 나오면 얘 나온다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붙여서 그냥 기억하는 게 좋아요.
아이, 참, 이런 것까지 해야 돼.
그냥 돈오점수 나오면 지눌, 아니면 뭐 교관겸수 나오면 의천이요, 천태종, 그런 해동 천태종 막 위천 막 이런 식으로 외우고.
너 1급 자격증 있지?
예.
어.
초등학교 5학년 때였나 6학년 때였나 했을걸요?
초등학교?
5학년 때.
1급?
아, 1급. 근데 이제
늘 어리게만 보이던 아들이 오늘따라 대견한 용진 씨다.
근데 사실 생각보다 시험 준비가 어렵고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서 좀 당황하고 있어.
생각보다 쉽지 않죠. 예.
기출문제들을 풀어보면 이 80점을 맞을 때 그중에 한 거의 10점 가까이는 긴가민가하면서 찍었던 것들이 많아서 불안한 거야.
음,
그러니까 더 막 공부를 하게 되고 이렇게 되더라고.
음,
네 생각 어떠냐? 아빠는 전에 여기 최태성 선생하고 얘기하다가 의원들을 당에서 공천 줄 때 그래도 다른 건 몰라도 대한민국의 역사에 대한 거는 좀 알아야 된다 해서 합격증 첨부해서 제출하도록 하는 것도 괜찮겠다 싶더라고.
예, 예, 음, 음, 음.
그게 어렵진 않으니까.
국회의원은 입법부니까 법에 대해서 다룰 거 아니에요. 저는 사법부뿐만 아니라 입법부도 법조문이 어떤 내용을 말하는지, 그걸로 어떤 효과가 생기고 어떤 제약이 생기는지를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강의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
그냥,
너는 아빠가 얘기하는 거야. 국회의원 하다가 근데 국회의원이 아니게 될 때, 지금 상황에 대해서 너는 느낌이 어때?
응, 음.
용진 씨, 이 기회에 마음속에 담아뒀던 질문을 슬쩍 꺼내보는 모양이다.
뭔가 익숙해 있었는데 처음에는 솔직히 약간 당황스러웠거든요. 언젠가는 정치인으로서 뭐 그런 높은 자리에 있는 게 당연한 게 아닐 수 있지만 그게 지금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솔직히 적응이 잘 안 돼서. 근데 지나고 나니까 그냥 뭐 그럴 수 있겠다라고 하면서 좀 받아들여졌던 것 같아요. 아빠도 아빠 나름대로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큰 걱정 안 하고 있는데 지금. 결론적으로 실패를 하더라도 거기서 얻어가는 게 있더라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그리고
아들 앞에선 늘 멋지고 듬직한 아빠이고 싶건만 어느새 훌쩍 자라 제법 든든한 조언을 건네는 아들의 모습이 싫지만은 않아 보인다.
시험이 이제 5일 남았는데 어떻게 될 거 아니야?
네. 사실 시험장 들어가면 아빠도 알겠지만 절반 이상은 기세거든요.
아, <laughs> 기세. 예.
반대로 말하면 절반이 기세라는 건 절반의 실력이잖아요. 아빠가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절반은 됐고 나머지 절반은 그 기세로 먹고 들어가는 거니까 뭐.
쫄지 마라 이 얘기야?
제가 볼 때 아빠 안 쫄 것 같아요. 예.
오늘 하여간 너도 뭐 시간 바쁜데 아빠하고 이렇게 얘기 나눠줘서 고맙고 용돈을 인상해 주도록 할게.
아니에요. 아니 뭐 고려해보겠습니다.
<laughs> 고마워.
저녁에도 볼 얼굴이건만 아들과 모처럼 나선 카페 나들이가 즐거운지 좀처럼 일어날 생각을 않는 용진 씨다. 그날 오후
지금 어디 나와 계신가요?
여기 서울시 교육청이고요. 이번에 제가 한능검 시험 준비하면서 느꼈던, 특히 원서 접수 자체도 어렵고 고사장 확보도 쉽지 않다라고 하는 그 문제와 관련해서 서울시 교육청에서도 힘을 좀 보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정근식 교육감님 찾아뵙고 말씀 나누려고 왔어요.
오늘 그럼 민원인이신
저 민원인이죠.
시험이 얼마 안 남으셨잖아요.
부담이 이만저만이 아니올시다.
어느덧 4일 앞으로 다가온 시험날, 바쁜 일정 속에서도 용진 씨는 태성 씨와의 약속을 지키러 왔다.
아, 늘 가지고 다녀. 공부해요. 500문제를 다 풀어봤고요. 7일의 기적으로 이제 마지막 스퍼트를 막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용진 씨가 한능검 수험표를 꺼냈다.
근데 거기에 보니까 그러니까 본인임을 확인할 수 없는 사진을 부착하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무효화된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사진 말고 <laughs> 딴 사진으로 할 걸 그랬나 봐.
많이 다른 것 같나요?
많이 다르지. 제일 창피한 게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딱, 아니, 박용진 씨 같긴 한데, 시험관이 박용진 씨 같긴 한데 이 사진은 누구죠? 걱정입니다. 저는 그래도 효문중학교라 다행이에요. 효문중학교.
용진 씨는 치열한 접수 경쟁을 뚫고 집 근처 시험장 신청에 성공했다.
그래 보면 서로 화이팅 해줘요. <laughs>
용진 씨가 서울시 교육청을 찾아온 이유, 바로 친구 근식 씨를 만나기 위해서다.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네.
한국사 <laughs> 능력시험 그걸 본다고 했어요? 아니면 그 한국사 능력시험 보는 장소가 문제가 있다고 그랬어요?
제가 시험을 봐요.
그렇죠.
젊은 취준생들이나 당신이나 똑같은 심정과 처지인데 젊은 취준생들이 한능검 시험을 거의 의무적으로 다 보더라고요.
심정으로.
국가 공무원에도 그렇고 또 웬만한 공공기관이라든지 또 회사에서도 한능검 이제 자격 따면 그걸 기본적으로 제출하도록 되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응시를 하면서 느낀 건데 너무 어려워.
아, 그래요. 음, 음,
시험 문제가 어려운 건 둘째고요.
음,
이거 이제 보는 자격을 따내기도 어려워요. 40분, 30분? 지난번에 저는 경험 못 해봤는데 뻥 터진 적도 있대요.
음,
아예 뭐 다운돼가지고. 이게 국사편찬위원회가 주관을 하는 걸로 제가 알거든요.
음, 음,
최태성 선생님이 저하고 이런 얘기를 하다가, 야, 너 마침 정치인이 책임감 있게 좀 얘기해봐라. 시험도 어려운데 시험 보는 것 자체도 어렵게 해서야 되겠냐. 이 젊은이들이 발 동동 굴르는 경우가 많다. 사실은 청와대에도 요 관련해서 민원을 넣어서 처리 과정에는 들어가 있는데, 제가 볼 때 우리 저 젊은이들 제일 애끼고 또 생각 많이 하시는 교육감님이 요 관련해서도 뭔가 좀 힘을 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찾아뵈러 왔어요.
음. 그렇네요. 정말로 그렇네. 능력 검정 시험이 좀 더 쉽게 하고 접근할 수 있도록 그 제도를 개선해라, 해라 그런 뜻이죠.
예. 예. 그래서 지금 들은 얘기 중에 하나는 학교가 이 수험 고사장으로 이렇게 제공이 돼야 되는데, 주로 그 고사장은 이제 초중고등학교 교장 선생님들이 재량권을 다 가지고 계시는 걸로 알아요.
음.
그거 첫 번째고, 그다음에 이제 서버 확충 이런 것들이 있겠죠.
아, 그래요.
예.
시험 보는 대상들이 학생들도 보나?
예.
예, 학생들 뭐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그 계층은 굉장히 다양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사편찬위원회에서 요 시험을 주관하니까 거기가 제일 많이 골머리를 앓고 있을 테고요.
음, 음.
기본적으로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20대, 30대 청년들한테 되게 중요한 시험이 됐어요.
교육청에서도 이걸 검토를 한번 해봐야겠네. 학생들이 실제로 한국사 능력 이 시험에 어떻게 지금 접근하는지 어느 정도 오는지 그걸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그러면서 지금 말씀하신 시험장 문제랄지 그 청소년들이 또는 일반인들이 원활하게 볼 수 있도록 제도와 그 시험장 편의시설 문제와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반인들도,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이제 우리 최태성 선생님한테 꼭 전달하고,
잘못하면 역사학과 교수한테도 시험 떨어질 수도 있겠네.
<laughs>
여러 분야를 다 하고 있고.
이게 진짜 좀 어렵더라고요.
음,
제가 나름 역사 덕후인데요.
음.
만만하게 봤다가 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찾아뵈러 왔어요.
야, 정말로 그렇네. 국가에 대한 조선의 정책으로 옳은 것은
역사 사회학을 전공한 근식 씨는 대학생을 가르치던 교수로서의 이력도 있단다.
이 비석은
대학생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 노래를 불렀던 용진 씨, 말이 시가 된다더니 제대로 임자를 만났다. 꿈에 그리던 대학생이 된 기분이 어째 꽤나 힘들어 보인다.
4번이네요.
우와.
4번입니다.
우리는 교육청이니까 학생들이나 또는 청소년들이 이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을 지금 어떻게 보고 있는지, 고쳐야 할 점은 무엇인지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기회가 되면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예.
네.
아주 좋은 제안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laughs>
예.
어려운 숙제를 끝내고 나온 용진 씨. 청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니 표정이 한결 편안해졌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느덧 집에 갈 시간. 돌아가는 발걸음이 그 어느 때보다 뿌듯한 용진 씨다. 다음 날 어디론가 향하는 용진 씨.
지금 우리 아들 졸업식장을 가요. 지금 이제 고3인데 올해 졸업을 하고 너무 축하할 일이죠. 얼마나 장합니까?
올해 성인이 된 둘째 아들의 졸업식 날이다. 졸업생들의 뒷모습을 보는 용진 씨, 생각이 많아 보인다.
요즘은 학생들 보면 졸업 학사모처럼 딱 해가지고 근사하게.
그러게요. 대학생 같은데요? 대학교 졸업.
이 많은 사람들 중에 부모는 자기 아들을 찾는답니다.
찾으셨나요, 벌써?
아니, 뒷모습만
아직 못 찾은 듯하다.
찾았다.
용진 씨, 아들을 찾았다. 아들이 잘 보이는 곳으로 자리를 옮긴 용진 씨, 다신 없을 이 순간을 사진으로 남겨본다.
시험 준비나 뭐 이런 건 잘 돼가시나요?
뭐 잘 되겠죠. 노력한 만큼.
네.
정신 차리고 군대 갔다 와서 마지막 한 학기 다닐 때 이후에 가장 열심히 공부한 것 같아요. 열심히 공부했어요.
이 두 아들이 둘 다 성인이 되셨는데 어떠신가요, 마음이?
예. 대견하죠. 이렇게 험난한 세상에 나갈 준비를 이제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 학생들이니까 많은 걸 더 준비하고 배워야 되고 그럴 텐데 아빠가 의지가 되어줬으면 좋겠고.
그럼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마워요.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가족을 생각하면 힘이 난다는 용진 씨. 용진 씨의 시험에도 가족들의 앞날에도 쨍하고 해가 뜨길 바라본다.